오늘 또 크리스마스라고 이브날 이렇게 초콜릿이랑 이것도 초콜릿, 이거는 와인. 그럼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일 빨리 끝내면은 퇴근 빨리 해도 된다고 그래서 일부러 점심을 안 썼어요. 그냥 신김치 넣고 돼지고기 넣고 목살 넣고 그냥 김치찜 해가지고 밥을 먹어야지 속이 풀릴 것 같아요. 쉬지 않고 일을 했더니 굉장히 피곤합니다.
남이 건데
음?
나는 쌌어. 이거는 성의 없게 준 거야.
와, 엄마 지금 풀어봐도 돼?
응.
응? 이거 뭐야?
엄마가 좋아하는 색일 거야. 왜 거기다 바로 해?
고마워.
발색을 손에다가 해야지.
그런 거야? 이 색깔? 이런 색깔이야?
아, 생각보다 막 브릭하게 하지 않아.
아니, 그냥 차분하니 좋아. 엄마는 이런 색깔 좋아해. 고마워.
캣 번디.
캣본디?
아, 그리고 내가 있지.
그리고 이거는 상어?
추억. 오일 어쩌고저쩌고 스킨케어.
상어도 골랐어? 이게 뭐야? Liquid powder? 세럼. 고마워.
응. 내가 엄마는 나는 아빠 생겼어.
또 있어? 이거 아빠 거?
Thank you.
아빠 거.
응.
아빠 거 풀어봐봐.
그냥 장갑이 아니야.
우와.
아, 그냥 일반적인 아니야.
우와.
그래야 돼, 끝에.
팁으로 해야 되는 거야.
아, 끝으로.
핑거팁으로.
그래서 전화 같은 거 받을 때 엄마한테.
와, 아디다스야? 삼선? 고급지다. 응? 조거 팬츠네?
오빠가 해준 거예요. 메리 크리스마스.
고마워, 얘들아.
응, 다들.
엄마 잘 쓸게.
그래.
응?
아니, 근데 이거 어떻게 바꿔?
돈 많이 썼네.
어떻게 바꿔?
이거 다운받는데 시간 좀 걸리죠?
네.
이 와플 팬을 예열을 하고 있어요. 이걸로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flip, 이렇게 뒤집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윗면이 상대적으로 그렇게 맛있게 구워지질 않아요. 그 breakfast 뷔페 가면은 이게 와플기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뒤집게 돼 있잖아요. 혹시 와플기 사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딱 두 가지만 유념하시면 돼요. 하나는 이게 뒤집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와플 plate를 이렇게 빼가지고 씻을 수 있는 거. 분리가 되는 와플 plate로. 이게 와플 plate 분리가 안 되면은 이게 휴지 이런 걸로 이렇게 닦아야 되는데 쓰다가 보면 나중에 그냥 쓰기가 싫어져요. 그리고 아까 반죽해가지고 이제 발효시킨 거 안에서 좀 이런 식으로 구멍도 조금 생기면서 부풀었어요. 이게 바로 뒤집어요. 왜요?
어?
왜요? 지금 눈 와서 갈 수 있어?
아니 도로는 녹았지. 그다음에 나 우리 저거 있으니까 타이어
응.
휘슬러 가서 거기 빌리지 가서 한번 보고 그리고 오자고.
응. 응. 그래요. 오늘 날씨 좋아요? 아, 저기 4개? 한 팩만 하면 되지.
한 팩 6개야.
그래, 그러면 6개.
아이.
뭐냐고 했잖아.
이거 지금 갖다 놓. 상화야, 스크램블 에그 이제 다 없어지네. 하긴 쟤네는 아침에 계란 잘 안 먹어. 와플을 맛있게 먹는 방법. 와플이 따뜻할 때 버터 조각을 넣어서 좀 이렇게 녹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원하는 베리를 얹고, 그 다음에 메이플 시럽을 그 위에 부으는데, 메이플 시럽이 이런 포켓에 담겨있는 거 먹는 맛이 되게 좋아요. 누나야, 깨끗한 디저트 접시에다 먹어.
아니, 아니 그거 아니라 그 뜻으로.
몰랐었어?
개인적으로 속에 크림이나 무슨 술 이런 거 들어있는 거 아주 싫어하거든요. 진한 그냥 시큼털털 빡빡한 그런 초콜릿이에요. 이게 호불호가 좀 있는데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.
볶아줘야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패스. 우스터 소스 한 큰술, 한 작은 술 이렇게 뿌리고요. 네. 이 정도면 4큰술. 아유. 달걀, 다진 마늘. 이 처음 동안 제가 이 미트로프 썰을 좀 풀어보면은 5세기경에 로마에서부터 먹던 음식이래요. 벨기에, 독일 이쪽 지방에서 먹었던 음식인데 미국으로 이민을 간 독일 사람들이 또 전파시켰다고 하네요. 크리스마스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. 아우 씨, 차가워. 저는 스탠드 믹서 있잖아요. 키친에이드 그 펌프가 팍 와요. 그 반죽기로 그냥 이런 거 반죽해버리면 이렇게 손으로 안 해도 되잖아요. 근데 놀 데도 없고 이제는. 그리고 좀 베이킹을 잘하고 또 자주 하는 사람들이 뽕을 뽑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삼시세끼 해먹는 것만으로도 힘이 벅차기 때문에 거기다가 빵이나 쿠키까지 만들 여력이 없기 때문입니다. 사실 이 양파가 이렇게 <laughs> 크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원래는 볶아서 넣는 게 더 좋고요. 근데 이렇게 먹죠 뭐. 다 뱃속에 다 들어가면 똑같으니까. 제빵기 안에서 이렇게 반죽이 다 됐고 이 상태로 그냥 좀 놔두면은 이게 더 부풀어 오르면서 발효가 될 거예요. 1차 발효가. 미트로프가 고기 식빵이잖아요. 식빵 모양으로 이렇게 벽돌처럼 자리 모양을 잡아가지고 오븐에 굽는데 오늘은 크리스마스라서 조금 더 좀 화려했으면 해가지고 여기다 구우려고요. 이런 번트팬 하나 있으면은 괜찮더라고요. 쓸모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글레이즈가 되게 역할이 중요해요. 미트로프는 사실 글레이즈 맛이 반인 것 같거든요. 케첩 반 컵, 한 큰술, 소스팬에서 한번 졸이는 거래요. 아니네, 안 졸여요. 그냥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냥 고기다 발라주면 돼요. 맛있다. 그러니까 할 게 또 있어요. 이왕 오븐에 들어가는 거 같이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걸로 꿀에다가 섞어서 크리스마스 때 잘 먹는 거예요. 물론 이런 알량한 햄으로 하진 않아요. 막 이따만한 걸로 하거든요. 돼지 통째로 막 염장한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자그만한 거, 알량한 걸로 할 거고, 이거는 옵션인데 사진 보면은 이런 걸로 꼽아놨더라고요. 멋있게 좀 명절 분위기 나게. 그러면 이 정향의 화한 향이 여기 좀 나겠죠. 그래서 막 사진 보면은 이 네모 사이사이마다 그냥 촘촘촘하게 꼽던데 저는 귀찮기도 하고 정향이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흉내만 몇 개 그냥 예의상 몇 개만 꼽아줄 거예요. 맛이야. 뭐 단짠이겠죠? 단짠. 이 짭짤한 햄에 달달한 소스의 조화. 네, 이 정도 부풀어 올랐으면 이제 슬슬 고기 구울 준비를 해야겠네요. 이렇게 막 하면은 무슨 바람 빠진 소리가 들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스를 한번 빼줘요. 혹시 들리시나? 용어로 휴지라고 그러잖아요. 휴지. 뭐 젖은 면보를 덮어가지고 휴지를 시키려는데 그런 면보 따위는 없으므로 그냥 저는 랩을 씌우겠습니다. 그린 빈이랑 뭐 브로콜리, 컬리플라워 이런 게 나왔는데 이런 것도 하여튼 같이 어떻게든 같이 써주려고요. 이 소스 맛있잖아요. 그리고 요 햄에서
아, 안 돼!
되는 동안 이렇게 햄은 오븐에서 거의 한 1시간 50분? 그 정도 구워서 나와졌고요. 제가 귀찮다고 양파를 볶지 않고 그냥 생양파를 넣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생양파에서도 물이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면 기념 촬영을 막 뜨거울 때 한 번씩 발라주면은
먹어. 대맛 소스.
Happy Christmas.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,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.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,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. But why shy? I keep my distance, but you still catch my eye. But there are sitting there waiting, don't saying I love you, I meant it. They don't know how to put it. But if you kiss me now.